여러분들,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한 분이 그린 카메라로만 Nightmare가 깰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바로 그린 레이저 카메라맨. 방금 보셨나요?
잠깐 잠깐 로벅스 나눔 이벤트를 참여하거나 게임을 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알람 설정 해주세요. 왕콩이 여러분들을 위한 수많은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자, 유튜브 여러분 hi 1 2 3 4 책책 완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새로 나온 신캐, 비교적 최근 캐릭터죠. 새로 나온 캐릭터가 있어서 한번 그걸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그린 레이저 카메라맨. 한정판 캐릭터니까 다른 한정판 캐릭터랑 살짝 비교해서 보도록 할게요. 우리 제트팩이랑 한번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트팩이랑 상당히 비슷해가지고 DPS가 요거랑 비교해보겠습니다. 우리 그린 레이저 캐릭터는 데미지가 1800까지 나오고 거리가 40, 쿨다운이 0.5, 그리고 DPS가 9000까지 나옵니다. 사실상 제트팩이랑 별로 다르지가 않고 DPS도 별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데미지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로벅스는 사실 레이저 카메라맨이 조금 더 비싸죠. 레이저 캐릭터는 50% 정도 적들을 느리게 해줄 수 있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확실히 요번에 새로 나온 신캐는 다른 몬스터들, 상대 toilet들한테 디버프를 줄 수 있네요. 자, 한번 사볼게요. 자, 이 방금 그린 레이저 캐릭터는 왼쪽에 보이는 상점을 눌러서 요거 사시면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난이도는 당연히 Nightmare를 한번 가볼까요? 이번에 Nightmare에서 막을 수 있는지 한번 궁금하기 때문에 살짝 Nightmare 가볼게요. 원래 맨날 하드를 갔었는데 처음으로 Nightmare로 간다. 그린 레이저가 150원인 정도 하네요. 초반에 바로 살 수 있지만 우리 산타 먼저 사주고, 그리고 그린 레이저를 딱 설치해 줄게요. 그린 레이저가 거리가 20에다가 쿨다운 0.5라서 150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초반에 혼자 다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잘 막네요. 초반 방어 나쁘지 않은 듯. 느리게 하는 효과가 나오는지 궁금하네요. 자, 그린 레이저 지금 데미지 150, 쿨다운 거리 20, 쿨다운 0.25에서 업그레이드를 하면 오른쪽 왼쪽에 갑바가 더 생겼네요. 데미지가 300 정도 되고 거리 25에 쿨다운 0.4가 됩니다. 오, 확실히 느려지는데요? 방금 보셨나요? 이거 확실히 느려지는 거 보이죠? 오, 확실히 느려지네. 좋은데요? 여러 개 설치해줘도 좋을 것 같아. 몇 개 더 설치를 해줄게요. 살짝 뚫리니까. 아니, 사실상 toilet 너무 빨라가지고 문제인데 이렇게 느려주면 상당히 좋죠. 이러면 누가 못 잡아, 인정? 이거 사실 DPS가 9000이라고 했는데 9000보다 더 나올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그린 레이저 엄청나게 사기입니다. 무조건 사십시오. 데미지가 400밖에 안 나오는데 혼자서 지금 저 몬스터들 혼자 다 잡고 있습니다. 내가 예전에 나온 쉴드 카메라가 별로 좋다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린 레이저는 진짜 좋네요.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한 분이 그린 카메라로만 Nightmare가 깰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한번 그린 카메라로만 한번 살짝 해볼게요. 자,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줍니다. 레벨 5로. 레벨 5로 업그레이드 하니까 카메라에서 초록색 불이 나오네요. 잘 안 보이긴 하지만 데미지 1800에 거리 40에 쿨다운 0.2 정도 됩니다. 자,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 좀 막아 놓을게요. 뚫리면 마음이 아프잖아요. 일단 풀업그레이드 했는데 업글을 다 안 해도 느리게 하는 효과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데미지가 좀 부족해. 이걸로 나이트메어는 못 깰 것 같고 솔직히 하드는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그린 레이저 말고 다른 캐릭터랑 같이 쓰면 엄청 좋을 것 같긴 해요. 여기 솔직히 그 로켓맨이라고 있거든요. 그거랑 같이 쓰면 엄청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메라 레이저 카메라맨은 개수 제한이 있네요. 총 다 4마리밖에 설치가 안 되네. 쉴드 카메라맨은 개수 제한이 없는데 레이저 카메라맨은 최대 4개가, 이걸로는 나이트메어 절대 못 깨죠. 이러면 개수 제한이 있으면 어떻게 깨? 일단 지금 살짝 망했거든요. 여기다가 딱 갓들리 하나 설치하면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솔직히 이 사이언티스트 TV맨도 혹시 모를까봐 설치해 놓은 건데, 만약에 사이언스 TV맨이 없었다면 한 20웨이브? 25웨이브? 거기서 끝날 것 같아요. 초반 방어까지는 괜찮은데 사실 난 솔직히 엘프가 지금 나오는 산타 엘프가 훨씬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그게 오히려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이제 사이언트 TV맨에서 대포도 나가네요. 뚫린다. 이번에 뚫릴 듯. 요거 한번 설치해 볼게요. 네, 나이트메어인데 레이저 카메라맨으로만 깨는 건 좀 힘들어 보여요. 갓들리를 설치하면 무조건 맞긴 할 것 같은데 갓들리 나오고 5,000원만 업그레이드 해줘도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AOE나 스플래시 데미지 있는 캐릭터랑 레이저 카메라맨이랑 같이 쓰면 상당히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혼자 쓰는 캐릭터는 아닌 것 같다. 다른 캐릭터랑 여러분들 같이 쓰시면 더욱 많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레이저 카메라맨 치고 딜이 잘 나와요. 딜이 잘 나와가지고 쓰면 너무 좋은 것 같아. 자, 아쉽게 36웨이브에서 망치고 말았지만 여러분들 레이저 카메라맨만 쓰지 말고 다른 카메라맨들이랑 같이 쓰게 되면 더욱 좋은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레이저 카메라맨 그러면 같이 한번 살짝 알아볼게요. 가치가 얼마나 하는지. 뭐야? 바꿔주는 분이 한 분 생겼어. 신화 하나랑 그린 레이저 하나 원하신대요. 자, 어쨌든 이렇게 살짝 알아봤고, 자, 여러분들 거래 살짝 보시면 신화랑 지금 요거 가격이랑 비슷하게 팔고 있거든요. 갓들리랑 이런 거 봐서는 한 전설 4개 아니면 5개 아니면 우리 레이저 캐릭터 2개 신화 하나 정도 가치라고 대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정확한 시세는 조금 차이가 있긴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손해보려고 살려고 하면은, 손해 안 보고 살려고 하면 아무도 안 팝니다. <laughs> 너도 손해 안 보려고 하고 나도 손해 안 보려고 하고 그러면 아무도 안 팝니다. 원하는 게 있으면 살짝 손해를 보고 사는 게 좋겠죠. 이게 근데 떡상을 할 것 같냐? 아니요, 떡상은 할 것 같진 않아요. 필수 캐릭터 같진 않은데 그래도 있으면 좀 더 편하게 깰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로블록스 영상 여기까지. 로블록스 영상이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 바이.